잘 나온다, 이거 미쳤나, 이거.
아니, 존나 웃기네.
들어가면 된다, 이거.
아, 싫어. 그래도 흥분한 내 모습 보이고 싶지 않아.
어떡해.
여기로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미쳤나, 내가 놀아니가.
안 나오게. 됐지?
어, 어, 어.
됐지, 됐지?
어.
아, 아,
시작하면 되나?
어, 이렇게 하는 거 아니고,
야!
아, 아, 맞다, 맞다.
이렇게도 하는 거고.
<laughs> 맞다, 맞다.
아, 예민해. 아, 존나 예민해, 진짜.
오케이, 오케이.
언제 내려오는
무서워요.
아, 내 깜짝이야, 나왔다. 안 돼.
아니고. <laughs>
아, 내 것이 자꾸 내 거만 하잖아.
목소리 개떨린다.
아.
바로 해야 되지, 그러면?
야! 아, 끝났잖아. 하나 더 있고.
한 더 있고.
하나로 끝까지 이겨주면 되고.
아, 네, 이거 내가 먹어.
아, 좋다.
스핀도노. 오이씨.
저, 졌어도 그냥 참여할게.
빼고 해.
싫어.
나 졌음, 이제 끝이.
아싸. 아싸! 세 개.
야야야야, 참, 참, 참. 아, 자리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준비했나? 세 개 준비하고 한 개 남겼나?
아, 너무 본격적이야. 짜증나, 진짜.
뭐라고?
너무 본격적이라고.
간다. 아, 내가 할게.
응. 아, 어.
<laughs> 내가 이겼으니까. Let's go! 안 돼요!
아.
웃다가 빠졌죠? 다리를 무시하지 말라.
야!
아무도 주무시 안 했는데. 다 역시 미쳤는데.
열등, 열등감 개미쳤음.
아, 어떡해, 나 졌다. 아, 야, 한 개 남아있나? 아, 야, 내가 졌은 것 같아, 나.
전, 전 것 같아.
아, 나 자꾸 저 자리 탓인가 봐. 한 바퀴 체인지 하는 방식 한번 해볼게, 나. 참여.
아, 잠만!
왜 저래?
왜 저래? 어?
꺼져, 꺼져.
위치 색, 아, 이렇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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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프리즈, 하나 프리즈, 하나 프리즈.
아.
아니, 내 이거 위치가 이상한 것 같아. 내가 일부러 초록색을 골랐는데.
아까 전에 처음 판에 잘했잖아.
못해서 처음 판 또 나 한번 노란색으로 한번 해볼게.
준비했나? 아니, 잠시만, 잠시만. 깜빡이가. 살짝 이렇게. 준비했나? 됐다, 됐다. 준비됐나?
아, 준비됐다.
간다.
네.
준비됐나? 아, 잠깐만. 준비됐나? 대답해줘. 됐다. 아, 노란색이 잘 되잖아.
어?
와, 얘 지금 다 걸렸겠다, 지금.
오, 어? 내가 했다, 이거.
나가라! 슈!
고개를 그렇게 해야 돼.
아, 인정. 막 이러고. 오, 아, 나 빼고 다 했다.
어!
아이씨. 한 여기 있어.
빼야지, 그거. 껴야지.
아, 낄 거야. 지금 시간이 없어서.
아니, 야, 끼고 해야지.
아니,
시간이 없는 게 아니라.
씨발.
반칙이.
내가 한 거?
반칙이지. 여기서 걸려있다, 이거 지금. 이렇게 하면 진행하면 안 되지, 니.
씨발. 아, 잠만. 나도 몰랐다고, 낀지.
아니, 뭘 또 씨발이야.
씨발 안 했어, 방금은.
아까 했잖아.
그때 말했어야지.
내가 바로 말했잖아.
<laughs>
야! 진짜 이상해, 진짜.
규칙 요약.
아니, 마음속으로 읽어라.
초보자용 딜레마로 해보자.
마음속으로 읽어라 했다.
딜레마 카드 정리.
미쳤네, 이것들.
그냥 이대로 일단 해보면 되는 거 아닌가?
싹 놔봐봐. 싹 놓자.
싹이 뭐야? 이게 싹이야?
이게 싹이라는 게 아니라 싹 놓자라는 뜻인데요.
같이 갔다 올게요.
아, 아 짜증나. 아, 빨리 나가지 말고. 그냥. 내 발에 여기 만졌어.
내가 짜증나지. 네가 왜 짜증이 나?
아싸, 찍혔다. 갑자기 남한테 발 만져주면 짜증나지.
야! 야, 아싸, 근데 아싸 시켰다, 이 쪼꼬미도
찍혔어? 내 발에서 여기 만짐, 제가.
잘 먹겠다.
나나나. 포크 안에 이거 같이 먹어야 돼.
우와, 진짜 같아. 다시 해봐.
아니, 나를 흔들지 말고 해야 돼.
야, 행운의 인형이랑 갖고 있으라고.
아, 아, 갖고 있으라고.
어, 나도 줘.
있잖아.
아, 나도 돌멩이.
아. 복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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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두.
저놈의 덕후덕후 언제까지 할까?
어머, 귀여워.
곰돌이 같다. 떡볶이 줬댐.
왜 맛있어서? 아, 기대돼.
짜다, 좀.
응, 둘 다 짱.
진짜? 떡볶이?
둘 다.